오늘은 남극과 그린란드 빙하를 제외하면 세계에서 가장 큰 빙하인 페리토 모레노 빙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르헨티나 파타고니아 지역의 로스 글라시아레스 국립공원에 위치한 거대한 빙하로 유네스코 세계자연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어요. 지구에서 가장 아름다운 빙하 중 하나로 꼽힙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엘 칼라파테 마을을 떠나 약 80km 떨어져 있는 페리토 모레노 빙하를 보러 가요. 멀리 모레노 빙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빙하 앞까지 가기 위해 크루즈선을 타요. 빙하 조각이 떠 있어요.
Going to be all together sailing for 1 hour in front of the south face of the Perito Moreno Glacier. But before, primero que nada, vamos a encontrar dos salidas de emergencia en la parte de adelante, señalizada con los carteles verdes.
드디어 페리토 모레노 빙하 가까이 왔어요. 빙하 길이는 약 30에서 35km, 폭은 약 5km이고 높이는 60에서 100m에 달하는 거대한 얼음덩어리입니다. 페리토 모레노 빙하는 수만 년 동안 눈이 쌓이고 압축되어 형성된 얼음덩어리입니다. 눈이 내리는 양이 증발하거나 녹는 양보다 많아 얼음층이 지속적으로 쌓이고 이 얼음층이 중력에 의해 천천히 이동하면서 빙하가 되어. 페리토 모레노 빙하의 가장 큰 특징은 끊임없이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다른 빙하들이 지구온난화로 인해 후퇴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과 달리 페리토 모레노 빙하는 하루에 중앙 부분이 약 2m, 양쪽 끝은 40cm씩 전진하고 있어 살아있는 빙하라고 불려요. 빙하 내부의 얼음은 수만 년 동안의 압축으로 인해 공기방울이 거의 없어 높은 밀도를 가지며 햇빛의 짧은 파장인 파란색을 주로 반사하여 영롱한 푸른색을 띠게 되어 이를 blue ice라고 부릅니다. 이 빙하의 특징은 주기적인 붕괴 현상이 있어서 빙하가 분리되어 빙하가 끊임없이 전진하면서 아르헨티노 호수의 브라소리코 지류를 막아 얼음댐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호수 상류의 수위가 하류보다 최대 37m까지 상승하기도 하는데 물의 압력을 이기지 못한 빙하 벽이 갈라지고 거대한 얼음덩어리가 호수로 떨어져 내리는 현상이 주기적으로 발생해요. 이 현상을 칼빙이라고 하며 천둥 같은 굉음과 함께 장관을 연출하여 많은 관광객들이 이를 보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과거에는 4년 내지 5년에 한 번씩 일어났으나 최근에는 주기가 짧아지고 있어요. 푸른색 빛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연의 신비함을 느낍니다. 아이젠을 신고 빙하 위를 직접 걸어보는 빙하 트레킹 체험도 가능해요. 빙하 위를 걸으며 크레바스와 얼음 동굴 등을 탐험할 수도 있습니다. 빙하 트레킹 중 빙하 얼음을 채취하여 위스키에 넣어 마시는 독특한 체험도 제공해요. 떨어져 나온 유빙들이 여기저기 보이더라고요. 보트 투어를 통해 빙하의 아래쪽까지 가까이 다가가 볼 수가 있고 빙하에서 떨어져 나온 유빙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유람선에 빙하 얼음을 놓아두고 들어보게 하더라고요. 유람선에서 보는 빙하 투어를 마치고 전망대 투어를 가요.
이젠 걸어서 빙하를 볼 수 있는 전망대로 가요. 로스 글라시아레스 국립공원 안내판을 보고 가이드가 오늘 트레킹할 코스를 설명해요.
저희 오늘 산책로 코스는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blue, 여기 viewpoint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크게 돌아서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는 게 오늘의 코스입니다. 네, 이 눈 모양들이 다 viewpoint여서 이거 다 둘레 일정이에요. 네, 그래서 앞에 우리 가이드님 잘 따라.
트레킹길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이곳은 여름에서 가을로 접어들어 단풍이 들고 있어요. 유람선에서는 앞면만 봤는데 지금 높은 곳에서 위치해서 보니 빙하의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굉장히 커요. 빙하 주변에 잘 조성된 산책로에는 빙하를 더욱더 잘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여러 군데 있어요. 이곳에서는 빙하의 웅장한 모습을 다양한 각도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빙하의 푸른빛과 빙하가 떨어져 나가는 굉음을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안내판을 보면 빙하의 폭이 4.4km고 맨 뒤에 제일 높은 산은 피에트로벨리 산으로 2950m라고 쓰여 있어요. 빙하를 더 가까이 보기 위해 아르헨티노 호수를 가로지르며 보트가 다가가고 있어요. 빙하를 바라보면서 굉음을 내서 쳐다보면 빙하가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빙하가 떨어져 나간 유빙을 보고 계세요. 빙하를 다 보고 다시 버스로 돌아가요. 점심으로 김밥을 먹는데 너무 추워서 버스 안에서 먹었어요. 오늘 오후 일정은 13시에 깔라파테 공항으로 가서 16시 45분 비행기를 타고 우수아이아에 18시 05분에 도착하는 거예요. 1시간 20분 걸려요. 엘 깔라파테 공항이에요. 공항문에 LG라고 쓰여 있어요. 비행기 수화물은 1인당 23kg인데 아르헨티나 항공 구간 수화물은 캐리어 무게가 15kg으로 확 줄어요. 그래서 캐리어에서 무거운 짐을 빼서 손가방에 넣어 들고 캐리어 무게를 15kg으로 맞춰요. 어디에나 있는 LG 로고가 반가워요. 이 비행기를 타고 지구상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도시 우수아이아로 가요. 비행기 안에서 바라본 빙하호수의 색깔이 너무 아름다워요. 드디어 1시간 20분 만에 우수아이아 공항에 도착했어요. 아르헨티나 우수아이아는 세상의 끝이라 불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도시예요. 남극과 가장 가까운 도시여서 남극을 출발할 때 이곳에서 출발해요. 우수아이아는 아주 작은 도시예요. 오늘 묵을 푸에기아 호텔에 도착했어요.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